장윤정, 2005년 트로트 열풍의 주역이 돌아왔다. 2000년대 초 트로트 음악 쇠퇴기에 혜성처럼 등장해서 보석처럼 빛난 가수가 있습니다. 장윤정. 그녀는 최근 SBS 트롯신이 떴다에 출연하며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 끝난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에서도 마스터로 출연하며 냉철한 심사와 맛깔스럽고 인간미 있는 따뜻한 심사평으로 출연자들과 시청자들에게 호감을 얻고 있습니다. 2005년 당시에도 장윤정은 트로트의 열풍을 일으킨 주역이었습니다. 1980년생인 장윤정은 1999년 제20회 MBC 강변가요제에서 내 안에 넌으로 대상을 타며 가요계에 화려하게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무명 가수로서 TV 드라마 단역 배우로 전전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그녀는 2003년 1집 어머나를 발표하면서 대전환점을 마련합니다. 당시 젊은 발라드 가수가 트로트를 한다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여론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언론에서조차 장윤정의 시도를 블루오션이라고 할 정도로 대성공이었습니다. 음악순위 프로그램에서도 당당히 1위를 석권하면서 어머나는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을 받게 됩니다. 2003년 트로트로 전향과 동시에 현철, 송대관, 태진아, 설운도 등 트로트계의 4대 천왕으로 불리는 가수들을 제치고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대한민국의 어머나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운명을 바꾼 노래 어머나는 작곡가 윤명선 씨가 가수 계은숙에게 주었으나 거절했고 주현미에게 주었으나 나이대와 맞지 않는다고 거절했으며 김혜연에게도 갔으나 너무 귀여운 풍의 곡이라 거절. 네 번째 송대관에게 갔으나 또 거절. 결국 돌고 돌아 신인 가수 장윤정에게 갔다고 합니다. 그녀도 부르기 싫어서 사흘간 울다가 억지로 불렀는데 오늘날 트로트 여왕으로 우뚝 세운 운명의 곡이었다고 합니다. 어머나, 정말? 지난 37년간 연예인 인기도 조사를 수행한 리스피아르 조사연구소의 인기도 자료를 보면 당시 장윤정이 얼마나 큰 열풍을 몰고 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당시 이효리, 소녀시대 등과 함께 인기도 10위권을 꾸준히 유지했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특히 2005년 하반기에는 이효리와 1위 자리를 두고 박빙의 인기 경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2005년 상반기와 2013년 상반기 사이에 지지팬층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장윤정은 2005년 당시 대구 지역의 높은 인기가 눈에 띕니다. 이효리 또한 2013년에 상대적으로 대구 지역에서 인기가 높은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2013년이 2005년보다 전체 인기도가 낮아졌음에도 50대 이상에서 높은 인기를 보입니다. 반면 이효리는 2005년 10대, 20대들로부터 받은 인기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줄어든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에도 장윤정과 이효리는 꾸준히 방송을 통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장윤정은 여자 가수라는 점에서 2004년에서 2005년에 일으켰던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서 2020년 현재에도 여전히 진행형으로 화려하게 서 있습니다. 2013년부터 7년 정도 지난 시점에 장윤정을 지지했던 40대, 50대가 이제는 50대, 60대로 변해가지만 팬들의 사랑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장윤정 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